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필사 스터디 17번째 날입니다. 바로 이때에 就在这个时候，哼哼和鸡鸡还在奶酪西站审时度势. 바로 이때에 흥흥과 지지는 여전히奶酪西站에서审时度势 하고 있었다. 审时 이거는 이제 심사하다 할 때 심자예요. 审时 시간을 나타내는 거고 이제 세는 어떤 정세, 형세를 나타내는데 여기서는 度라는 것이 아니라 원래 저희가 度로 배웠죠. 여기서는 夺라고 읽으셔야 됩니다. 审时度势 시기와 형세를 판단하다, 시세를 잘 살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때 흥흥과 찌지는 그냥 그 자리에서 원래 있던 치즈가 많았던 그奶酪西站에서 审时度势 그냥 뭔가 정세만 살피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他们现在正在承受失去奶酪的痛苦. 그들은 현재 마침 뭐 하고 있습니다. 承受 감당하다, 이겨내다라는 뜻인데요. 치즈를 잃은 고통, 痛苦, 고통을 감내하고 있습니다. 견디고 있습니다. 挫败、饥饿和由此而来的愤怒折磨着他们。挫败, 좌절할 때 좌자이고요. 실패할 때 패자잖아요. 그래서 뭔가 좌절감, 좌절과 실패라는 뜻이고 좌절감과 기아, 배고픔, 그리고 饥饿, 기아, 배고픔이죠. 기아, 그리고 뭐뭐와, 뭐와 由此而来的愤怒, 이로 인해서 오는 由此而来, r은 저 앞에 내용을 접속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로 인해서 이 유자는 이유, 이유가 뭐냐라고 했을 때 유자인데 말미암을 유자예요. 그래서 이로 인하여 오는 由此而来 이로 인해서 오는 분노는 愤怒折磨着他们折磨 이거는 이제 연마할 때 마자인데 이성인데 여기서는 약간 약하게 경성으로 읽어요. 그래서 折磨는 괴롭히다는 뜻이에요. 折磨着他们 이로 인해서 오는 분노가 그들을 괴롭히고 있었다. 他们一会儿叽叽咕咕的自言自语，捶胸顿足，一会儿互相指责对方的过错。 뭐뭐 했다가 뭐뭐 했다가 이제 한동안은 叽叽咕咕的自言自语 뭔가 중얼중얼 대면서 叽叽咕咕的 지 약간 뒤에는 약해지고요. 叽叽咕咕的自言自语 뭔가 중얼거리면서 혼잣말을 하거나 捶胸顿足 무슨 뜻이냐면 가슴을 치고 발을 동동동 구르다라는 뜻이에요. 顿顿捶胸顿足 양사할 때는요. 한 끼의 밥이라고 했을 때, 네, 한번 혼나다라고 할 때 한 차례 한바탕 혼나다라고 했을 때도 이 양사를 쓰고 한 끼의 밥을 一顿饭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顿 멈추다라는 뜻도 있어요. 멈추다. 여기서는 동동 구르다. 가슴을 치고 발을 동동 구르다. 그러니까 한때는 뭔가 쭝얼쭝얼거리면서 혼잣말을 하고 가슴을 치고 발을 둥둥 구르기도 했고 또 서로 互相指责 질책하다라는 뜻이죠. 질책하다. 指责对方的过错 상대방의 잘못을 질책하기도 했다. 鸡鸡偶尔也会想到自己的小小老鼠朋友秀秀和聪聪. 때로는 간혹 가다가 偶尔偶尔 네, 偶尔 예, 여기서 또 삼성이 나오니까 偶尔也会偶尔也会 이성 이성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성 이성 偶尔也会 때로는 偶尔也会想到 생각이 나기도 했어요. 자신의 쥐 친구들인 小老鼠 小는 반삼성을 읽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는 이성으로 읽고요. 쥐할 때 늙을 이 노자는 이성으로 읽죠. 小老鼠朋友秀秀和聪聪이 생각나기도 했다. 때로는 不知道他们是否找到了新的奶酪. 그들이 是否 네, 여부를 나타낼 때 부자 발음은 FOU 삼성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是不是라는 뜻이죠. 그들이 새로운 치즈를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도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를 몰랐다. 他相信他们的日子肯定也很难熬. 그는 믿었다. 그들의 날들도 사는 어떤 삶, 날들이 days라는 뜻이죠. 날들이 분명히 역시나 그들과 마찬가지로 肯定 분명이라는 뜻이죠. 분명히. 一定과 같은 의미죠. 一定肯定也很难熬. 역시나 难熬 견디기 어렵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역시나 견디기 어려울 거라고 믿었다. 필경 그래도 뭐 결국은 毕竟 미궁 속에는 迷宫中会有许多难以预料的事情发生. 많은 难以预料 예측하다. 료자가 요리하다 할 때 한국어에서는 이렇게 많이 쓰이는데 예료라고 사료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뭔가 헤아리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추측하다라는 의미일 때 料를 씁니다. 没料到,没有料到就是没有想到的意思。料到 필경, 그러니까 그래도 결국은 이제 미궁 아무리 걔들이 뭐 예를 들어서 잘 살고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뭐 이제 미궁 속엔 굉장히 예측하기 힘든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약간 자기들만 힘든 것이 아니라라는 생각을 하면서 위안을 받는 거죠. 毕竟迷宫中会有许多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会 할 것이다, 있을 것입니다. 뭐가 있어요? 许多 많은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발생할 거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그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다. <clears throat> 존재한다. 有很多人喜欢他. 네, 他를 못 쓰겠는데 여기서 有很多人喜欢他. 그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많은 예측하기 힘든 일이 있을 것이다. 발생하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但是他也知道这种日子不会长久. 하지만 그 역시 알았다. 이러한 날들이 장구적이지 않을 것이다. 오래 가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다. 有时候，七七会想象秀秀和聪聪找到了奶酪，而且正在享用它们。 때로는 이제 지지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쇼쇼와 총총이 치즈를 찾아서 게다가 그것들을 뭔가 즐기고 맛보고 있는 모습들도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会는 할 것이다인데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의 조동사인데 예를 들어서 난 내일 쇼핑을 갈 것이다의 will이 아니라 뭔가 과거의 습관 같은 거, 영어에서 말하는 would라는 것이 약간 습관, 나는 하곤 했다 뭐 이럴 때 쓰이는 would와 비슷한 의미라고 말씀드렸죠. 그는 갑자기 他突然有一种冲动, 아, 잘못 읽었는데요. 有一股冲动. 이거는 약간은 한 줄기의 물줄기 이런 거 얘기할 때 이렇게 쓰이고, 아니면 맛이나 기체, 냄새, 힘에 쓸 수 있어요. 하나의 어떤 한 줄기의 힘이라고 했을 때 一股力量,力量,一股力量 그때 이렇게 쓸 수 있는 양사이고, 여기서는 충동에 쓰였습니다. 그는 갑자기 뭔가 충동이 생겼어요. 뭐 하고 싶은? 想重新 새롭게, 이거 무걸중자 발음 두 개잖아요. CHONG 이성, 重新进入迷宫探险. 네, 새롭게 다시 새로금 미궁에 들어가서 탐험을 해보고 싶은 그런 충동이 생겼습니다. 미궁에서 탐험을 하고 在迷宫中探险 탐험하다 探险 그리고 나서 然后找到新鲜的奶酪并尽情享受. 어떤 그런 충동, 아까 전에 충동을 느꼈다고 했잖아요. 가서 들어가서 새롭게 그 미궁에 들어가서 탐험을 하고, 또 미궁에서 탐험을 하고 그리고 나서 신선한 치즈를 찾아서 또한 게다가 BING 사성 并尽情享受 尽이라는 거 이거 발음 다 하다 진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尽 사성도 있고 삼성도 있어요. 여기서 尽量 최대한이라고 했을 때 尽量 그게 삼성이 맞는데 많은 중국인들이 사실은 성조가 두 개 있기 때문에 반삼성과 이 사성을 약간 혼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렸죠. 尽情享受尽情은 뭔가 한껏 한껏 즐기다 즐기다 즐기는 것이다. 그것은 那是一件多么美妙的事情啊.多么 얼마나 감탄이죠. 감탄.
那是一件多么美妙, 얼마나 아름답고 뭔가 행복한 좋은 일이냐. 想到这些 이것들이 생각이 나니, 생각이 이르니, 想到这些 이러한 것들, 些 이것이 들어가면 복수 의미가 있죠. 他几乎 예, 이것도 성조가 두 개죠. 거의라는 의미일 때 일성으로 읽어주셔야 되고요. 他几乎都可以闻到奶酪的香味了. 이러한 것들이 생각이 나니까 그는 거의 치즈의 향기도 맛볼 수 있게 되었다. 맛보는 듯하였다. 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积极脑海中关于新奶酪的画面越来越清晰. 일성 일성 QING XI. 네. 찌지의 머릿속에 새로운 치즈에 관련된 화면은 갈수록 뚜렷해졌다. 他也越来越想离开奶酪西站. 그는 갈수록 뭐뭐 하고 싶어졌다. 뭐 하고 싶어졌다? 떠나고 싶어졌다. 이성일성인데요. 많은 분들이 반삼성 일성으로 많이 읽으세요. 离开 아니죠? 离开 아니에요. 정성을 다해서 읽어주셔야 돼요. 중국어는 离开奶酪西站.我们出发吧. 우리 출발하자 이런 거죠. 지지는 뭔가 이제 변화를 깨닫고 이제 이러한 어떤 치즈의 변화를 깨닫고 새롭게 뭔가 도전하고 다시 탐색해보고 모색해보고 싶어 하는데 좀 약간 헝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완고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반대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一跃而起,一跃而起 사자성어고요. 그냥 휙 일어서다라는 의미예요. 跃는 뭐냐면 도약하다 할 때 약자입니다. 그는 휙 일어섰고 갑자기 선포했다. 他一跃而起突然宣布不 아니야. 얘가 이제 갑자기 선포를 했어요. 했지만 누가 흥흥이 뭐라고 대답했어요? 아니, 不，这一提议，这一提议，이提议, 이 하나의 제의, proposal 이란 뜻, 제안이란 뜻이죠. 这一提议立刻遭到了哼哼的反对。立刻就是马上的意思，马上 바로 바로 遭到 당했다, 반대를 당했다, 반대를 맞이했다, 반대를 받게 되었다. 遭到 맞이하다, 뭔가 닥치다. 遭到了哼哼的反对를 받았습니다. 我喜欢这里，这里很舒适. 난 여기가 좋아. 여기 굉장히 편하고 쾌적하다. 适라는 것은 적절하다 할 때 적자이죠. 네, 굉장히 여기가 쾌적해. 난 여기 딱 좋아. 这里很舒适，而且我们也已经熟悉这里了. 게다가 우리는 이미 여기 익숙해졌다, 적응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익숙하다라는 뜻이고 지금 목적어를 바로 가지고 왔는데, 네, 발음이 SH, U 그 다음에 C가 원래 일성은 여기서는 경성을 읽어요. 중국 대륙에서는 대만 분들은 熟悉 이렇게 읽을 수 있지만 대륙에서는 그렇게 안 읽어요. 熟悉,熟悉. 그 다음에 요것의 구어음이 SHOU인데요. 사실은 이걸 더 말할 땐 더 많이 하죠. 그래서 熟悉라고 하지만 또 사실은 熟悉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而且我们也已经熟悉这里了. 여기가 너무 익숙해졌다. 再说 게다가 다시 말하자면 게다가 外面会有各种各样的危险. 밖에는 굉장히 각종의 어떤 위험들이 있을 거야. 各种各样的危险。不，不是的. 아니, 아니야. 积极想要说服他. 지지는 그를 설득하고 싶었어요. 설복하다라고 얘기하고요. 说라는 것의 발음이 说일 때도 있고요. 睡라고 할 때도 있어요. 뭐냐면 유세하다라는 거 있죠. 한국말에서도 아마 말씀설자도 있고 세자도 있어요. 유세하다. 유세 현장 뭐 이렇죠. 투표할 때 유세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때는 세자예요. 그래서 중국어 발음도 说가 있고 睡가 있지만 있는데 여기서는 SHUO가 맞아요. 근데 중국인들도 좀 헷갈려서 어떻게 읽냐면 说服라고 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사전상 정확한 발음은 说服不是说服. 예, 저도 이렇게 사실 많이 읽었었는데 중국인들이 많이 읽으시니까 이것이 사전상 정확한 발음입니다. 积极想要说服他，我们以前也跑过迷宫的许多地方，现在我们仍然可以。 우리가 예전에 그 미궁에 굉장히 많은 곳들을 가봤잖아. 跑는 여기서는 뛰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네, 가보다, 뭔가 여기저기 분주하게 가보다 이런 의미죠. 미궁의 많은 곳들, 허다한 곳들, 许多地方을 가봤어. 지금 우리도 여전히 된다. 그때도 됐지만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 다시 모험을 시작해보자 라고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我们以前也跑过迷宫的许多地方，现在我们仍然可以。仍然이성 이성이에요. 여전히란 뜻이죠. R-E-N-G, R-A-N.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